행복을 드리는 편의점입니다. 아저씨 거기 왜 올라가 있어요? 내려와. 졸라 바쁘네 여기. 왜 이렇게 바빠? 아, 기다리셨죠? 계산 더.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 찍고 찍고 찍고. 자꾸 뭔 소리야. 자꾸 진상들이 느네. 다음이요. 아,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야, 너 뭘 퍼먹고 있냐? 너 뭐 먹고 있냐? 그걸 왜 먹어 이씨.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<laughs> 와, 뭐해 이 새끼야. 아우 진짜 시금치 대가리. 뭐야 뭐야. 뭐 하려고. <laughs> 와, 졸라 뻔뻔하네? <laughs> 여기서 왜 요리를 하고 있어 너는. 계산하고 먹어. 계산하고 먹어. 너도 계산하고 먹어. 계산하고 먹으라고. 이 니네 집 안방 아니야. 야, 이거 어? 너네 점원인 척하고 있어. 이건 또 뭐야? 아니 평범한 손님이 없어. 뭐 하세요? 야! 네, 계산 도와드릴게요. 삑 삑. 네, 감사합니다. 어휴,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네, 계산이요. 뭐가 불만이신데 그래요 갑자기? 아, 이거 조졌네 이거. 이것도 뭔 소리야? <laughs> 남의 사무실에서 야동 보고 있어. 손님이야? 뭐 사러 왔어? 저주해준다. 꺼져 이. 아우 진짜 이씨 어떡하냐 이거. 아이고 뭐야 이거. 이게 또라이 같은 새끼 이거. 아이 진짜 아재요 왜 여기서 이래 자꾸. 뭐 점장 언제 와 점장. 빨리 근무교대. 아, 미안하다. 힘들었지? 그런데 내일부터 여행 출장으로 자리를 비워야 하는데 미안하지만 한 달 정도만 부탁할 수 있겠냐고? <laughs> 하겠냐 이씨.